안녕하세요. 무조건 따라 만들어 보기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배터리 충전 방법과 과방전 시 배터리 살리는 방법에 대한 팁을 소개합니다. 배터리는 소재, 용량, 전압 등에 따라 다양하며 본인이 드론에 사용하는 배터리는 주로 11.1V인 3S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이번에는 iMax B6 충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충전기는 4개 버튼으로 구성되었으며 왼쪽부터 배터리 타입을 선택하거나 충전을 중지시키는 타입 버튼, 충전 배터리 전압에 따라 설정 전압을 내리거나 올리는 Decrease, Increase 버튼, 그리고 실제 배터리 충전을 진행하는 스타트 버튼으로 구성됩니다. 배터리 전압 밸런스 상태를 체크하는 소켓은 충전기 옆면에 있는데 iMax B6는 S2부터 S6까지 배터리를 지원합니다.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 우선 배터리의 밸런스 체크 선을 iMax B6 옆면의 소켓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iMax B6 충전기와 배터리는 연결 전선을 통해 연결을 해줍니다. 배터리 전원 소켓 타입에 따라 중간에 소켓 타입을 변경하는 컨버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iMax B6 충전기 입력 전압은 정전압 11V에서 18V까지 지원을 합니다. 본인은 배터리 11.1V 제품을 주로 사용하여 12V 5A 어댑터를 사용하여 충전합니다. 참고로 어댑터의 허용 전류 용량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터리를 충전할 상태가 되었다면 충전 시 전류량과 배터리 전압을 맞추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먼저 전류량을 설정했다면 스타트 버튼을 눌러 전압 설정으로 이동해서 Decrease 또는 Increase 버튼을 눌러 배터리 전압을 맞춥니다. 그 다음 스타트 버튼을 눌러 충전 준비 상태로 만들고 최종 확인 후 스타트 버튼을 눌러 충전을 시작합니다. 완충이 되면 비프음이 납니다.
자, 열심히 배터리를 방전시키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를 방전시키면 이제 충전할 수 없는 상태까지 밸런스가 무너지게 됩니다. 지금 방전이 많이 된 배터리입니다. 이 배터리를 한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을 합니다. 지금 로우 배터리라고 충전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상태에서는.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이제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배터리 타입을 니켈 수소 아니면 니켈 카드뮴 이런 배터리 타입으로 놓고 우리가 한 10초에서 15초 정도 이렇게 충전을 해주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꼭 살아나는 거 아니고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저는 니켈 수소로 배터리 타입을 바꿔주고 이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 눌러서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트가 증가가 되죠. 한 9.5 정도 되면 이제 중지를 시키고, 맞죠? 중지를 시키고, 그 다음에 다시 배터리 타입을 리튬 폴리머로 바꿔주고 스타트 버튼 눌러주고 길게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여기 보면 3SER, 3SER 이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가 충전이 됩니다. 즉 배터리를 살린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긴급조치를 통해서 배터리를 우리가 살릴 수가 있어요. 이상 배터리 충전 방법과 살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